안녕하세요. 고신대학교 줄여서 고대 딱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귀중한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어, 바로 아주 유명한 영화에 나오시는 분이시죠. 네, 주토피아의 벨웨더 교수님이십니다.
이게 전가요? 저를 말하는 건가요?
어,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어,
저는 이거 같지 않은데요. 저 우리 친구들이 다람쥐 닮았다고 했어요.
아, 그럴 리가요. 교수님 프로필 사진으로 가져왔는데요.
잘못 보신 것 같아요. 저는 아니고요. 선생님이 오히려 조금 이쪽 거 아니신가요?
이쪽 거라고요?
네, 오, 오, 맞네요. 쥐를 좀 많이 닮으신 것 같아요.
G.
예. <laughs>
네, 고대 딱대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는데요. 어, 벨웨더를 닮았지만 그 누구보다도 사랑스럽고 밝고 에너지가 넘치는 식품영양학과의 요정 김지영 교수님. 어, 식품영양학과에 대해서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자랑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미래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너무 자랑할 게 많은데 선생님 계속해도 될까요?
아, 네. 마음대로 하세요.
네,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특히 영양관리, 식품제조 가공, 보건위생 플러스 외식 경영 조리 실무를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어요. 거기에 정부기관을 갖고 있습니다. 부산 서구 그리고 영도구 산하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누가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가 위탁하여 운영하고 있고요. 거기에 고신대학교 병원과 대학병원 그리고 종합병원에서 근무하시는 임상영양사 선생님들 플러스 풀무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풀무원 푸드앤컬처 농, 농심 호텔, 거기에 그 외 식품 대기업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과 산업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계속 해도 돼요?
아, 더 남았나요?
네, 많은데, 엄청 많은데.
네.
끊을까요?
아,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네.
네, 우리 거기에다가 음, 다양한 체계적인 교과 과정을 운영하고 있어요. 플러스 전공, 체험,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있어요, 선생님. 진짜 중요한 꼭 말할게요.
아, 네.
우리 식품영양학과는 보건복지부에서 관리하는 다양한 면허증 중에서 간호사, 의사, 영양사, 면허증 학과입니다.
진행하시죠.
그래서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영양사 취득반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있고, 그 외에 딸 수 있는 자격증 너무 많아요, 선생님. 그래서 위생사, 조리기능사, 식품산업기사 자격증반 운영하고 있어서 졸업과 동시에 영양사 면허증 취득하고 취업으로 바로 갑니다. 플러스 한 개 더 남았는데.
네.
마지막 플러스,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교직과정 운영하고 있어서 졸업하시면 정교사 이 급 영양교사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끝났어요. 됐죠?
아, 끝났나요?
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더 있는데, 더 있는데 선생님 위해서 잠깐 끊을게요.
아, 저를 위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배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우리가 사실 이제 식품영양학과를 생각을 할 때, 어, 식품영양사, 네, 영양사 말고는 떠오르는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뭐 먹고 싶은 반찬 내 마음대로 뭐 만들기 또는 뭐 반찬 내 마음대로 퍼주기 뭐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 혹시 영양사 말고도 다른 방향으로도 좀 취업이 가능할까요?
선생님 너무 모르시는 것 같다.
어,
선생님 이렇게 몸 보니까 먹는 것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식품영양학과 졸업을 하면 영양사 면허증 취득하고 관리직 매니저로 근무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
아, 네네, 네.
그래서 더 있는데 여기까지 할게요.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어, 역시 또 학과장님답게 또 학과에 대한 설명을 너무나 잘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가 식품영양학과에 나오게 되면, 어, 다양한 취업처는 물론, 어, 응용해서 더 나은, 더 다양한 직업군에 종사할 수 있게 되니까 또 안 올 이유가 없겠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설명만 듣는다고 해서, 어, 학과에 오고 싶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우리가 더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부터 밸런스 게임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요? 제가 앞에 너무 설명을 잘해가지고 많이 올 것 같은데.
아, 네.
갑자기 해요?
네, 본격적으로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수님께서 생각하실 때 학생들이 겪었다면 더 나았을 것 같은 상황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병원 영양사로 취업을 했는데 환자들이 야식 몰래 먹는데 다이어트하는 나보다 더 건강하기 vs 내가 짠 식단 먹고 환자 단체 변비.
환자들이 야식 몰래 먹는데 다이어트하는 나보다 더 건강하기요.
어, 이유가 뭐죠?
저 내가 짠 식단 먹고 환자 단체 급식 변비 걸리면 잘려요.
아, 잘려서.
네, 네.
아,
책임을 우리가 다, 우리는 관리자입니다. 그래서 책임을 내가 먹어야 돼요.
아, 그러면 혹시 그게 경험이 있으신 건가요?
저요?
네.
저는, 저는 전문가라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
잘해요, 저는.
아, 네. 다음, 영양사가 된 나, 고등학교 취업해서 학생들한테 어, 급식 왜 이래요? 욕먹기 vs 헬스장에서 회원님 단백질 모자라요 듣기.
헬스장에서 회원님 단백질 모자라요, 듣기.
어, 이유가 뭐죠?
저는 단백질 모자라면 제가 채울 수 있으니까요.
어, 어떻게 채우시죠?
식단 관리합니다.
식단 관리를 어떻게 하시죠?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짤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아니요, 저는, 아니, 저는 근데 몸이 그렇게 뭐 식단 관리를 해야 될 정도이진 않지 않나요?
선생님 식단 짜드릴까요? 다이어트 식단으로 짜드릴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어떠세요?
아, 자, 관리 필요할 것 같습니다.
관리가 필요하다고요?
네. 음. 식단 건강식으로 짜드릴까요? 다이어트식으로 짜드릴까요? 전 전문가라서 가능합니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수업 시간에 건강식 먹어야 한다고 했는데 치킨 시켜 먹은 거 들키기 vs 실습에서 학생들 요리는 성공하고 교수님 요리만 망해서 부끄럽기. 하나, 둘, 셋.
수업 시간에 건강식 먹어야 한다고 했는데 치킨 시켜 먹은 거 들키기.
어, 이유가 뭐죠?
요리 망하면요, 강의할 수가 없으니까요. 학생들 입장에서.
아,
우리는 전문가입니다.
아, 그렇다면 혹시 교수님께서 제일 자신 있는 요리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저는요, 다 잘하는데 어떤 거 특별히 한식, 일식, 중식 이 중에
네. 아, 그러니까 본인이 제일 잘하시는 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되게 많아가지고 저,
어, 마- 많은데 그 중에 하나만.
음, 꼭 골라야 돼요?
어, 네, 골라주세요.
음, 음, 다 잘해요.
별로 자신 있는 게 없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잘, 전체적으로 다 잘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뭔가 하나를 좀 잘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던데.
네. 선생님 선입견이시고요. 저는 마파두부도 잘하고 잡채도 잘하고 한식, 일식, 중식 다 잘해요.
아, 네. 그러니까 전부 다 잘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럼요.
어, 아, 그래요?
자격증 있는 여자. 자격.
그럼 뭐 식당을 차리시면 되는데 왜 굳이 교수님을 하고 계신지.
어, 식당 차리는 것도 좋지만 저는 후학을 양성해서 사회에 공헌합니다.
네. 아, 네. 아, 너무나 훌륭한 마인드를 가진 역시 우리 김지영 교수님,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 어, 교수님께서 식품영양학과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식품영양학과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하나, 둘, 셋.
한마디만 해야 되나요?
아니, 뭐 자유롭게 하세요. 네.
할 말이 많아요. 그리스 철학자 중에서 아주 오래전에 먹는 것이 곧 나다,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있대요. 식품영양학과에 대해서 선견지명이 있으셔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식품영양학과는 식품과 영양의 단순한 학문이 아닌 그걸 넘어서서 이십일 세기 에이아이, 챗지피티 요새 쓰시죠?
아, 네, 많이 쓰죠.
어, 챗지피티 또 침범할 수 없는 인간의 고유 영역입니다. 초고령화 시대에 이십일 세기 K-food 들어보셨어요?
네.
어, K-food 미래의 건강한 식생활을 결정짓고 거기에 플러스 우리의 목숨 생명까지도 결정지을 수 있는 핵심 전문 분야입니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이십일 세기 K-food 미래식품산업 영양사, 영양교사를 선도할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열정적인 학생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누구와 함께, 저와 함께 공부하실 친구들 구월 팔일 수시 전형, 그쵸? 맞죠?
네.
네, 구월 팔일 수시 전형 원서 접수 시작과 동시에 접수 꼭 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벨웨더와 나그네지와 함께한 고신대학교 줄여서 고대 딱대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 제가 장난스럽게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지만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 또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 아니겠습니까? 네, 맛과 영양을 책임질 뿐만 아니라, 어, 또 우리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그런 전문가를 길러내는 학과입니다. 어, 다양한 의료보건 복지와 연결하여서 또 폭넓은 길로 갈 수 있는 또 그런 학과입니다. 네, 내가 먹을 밥그릇뿐만 아니라 남이 먹는 밥그릇까지 책임질 수 있는 우리 그러한 식품영양학과, 네, 최고의 배려왕 고신대학교 식품영양학과가 궁금하시다면
식품영양학과 딱대 앙!